전기차는 정말 멋집니다. 그런데 전기차는 상대적으로 배터리 안전성에 취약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배터리 안전하게 만드는 기술은 개발되는게 없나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전기차 배터리 개발 기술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내부 결함 자기장으로 잡는다. 폭발 화재 예방 기대.
자기장을 이용해 2차전지의 내부 결함을 미리 확인하고 폭발 사고 등을 예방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됐다고 합니다. 대구경북과학기술원 DGIST는 이홍경 이용민 에너지공학과 교수 연구팀이 문장혁 중앙대 교수 연구팀과 함께 자기장 이미징 기법 MFI를 사용해 2차전지의 내부 결함을 실시간 비접촉 방식으로 진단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다고 30일 밝혔다고 합니다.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 Small Methods에 온라인 게재됐으며 LG에너지솔루션과 공동으로 특허 출원했다고 합니다.
2차전지는 전기자동차를 비롯해 다양한 에너지 저장 시스템 시장에서 활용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배터리 내부에 결함이 있을 경우 폭발 사고가 일어날 위험성이 존재합니다. 배터리 결함은 출하 전 공정에서 생기거나 장기 사용에 따른 노화, 과충전, 기계적 충격 등으로 발생합니다. 배터리 내부를 들여다보기 어려워 결함의 종류와 위치를 사전에 감지하는 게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연구팀은 배터리 내부의 잠재적 결함 요소가 비정상적인 전류를 유발할 수 있다는 점에 착안 자기장 이미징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배터리 충방전 시 전류로부터 유도된 자기장의 세기와 분포를 수십 초 내로 스캔해 배터리 내부 전류 분포를 시각화하는 기술입니다.
이어 파우치형 배터리 제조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공정 결함을 인위적으로 재현한 결함 모사 배터리를 제작해 정상적으로 제조된 배터리와 내부 전류 패턴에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확인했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결함 유형을 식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이상 전류를 선택적으로 감지하고 각 결함의 위치를 추적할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연구를 이끈 이 교수는 배터리를 분해하지 않고도 내부에 흐르는 전류를 빠르게 이미지화해 결함의 유형을 선별하고 위치를 추적할 수 있다 며 산학협력을 기반으로 실제 양산 셀에서의 검증을 통해 기술의 완성도를 높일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와우, 이 기술을 이용하면 전기차 배터리 안전성이 향상되겠어요. 저는 다음에도 최신과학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